이번 한 주간 연예계를 들었다 놨다 떠들썩하게 한 이슈들을 다시 한번 짚어보는 시간. 요주의 인물 Up and Down 스타 시작합니다. 우선 행복한 소식으로 연예계를 up시킨 주인공은요.
어쩌면 평생 한 번 저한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온 기회라고 생각하고 많은 사랑 받았으면 좋겠고
지난 오월 육일 탄생한 스타 부부, 일명 해븐 커플로 불리는 이다해 세븐씨인데요. 두 사람의 결혼식이 화제를 모은 가운데 이다해 세븐씨가 결혼식 비하인드를 담은 영상을 공개, 계속 회자가 되고 있는 이들의 결혼식.
더 즐겁고 하면서도 아, 막 에너지가 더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눈길을 끌었던 건 화려한 스타 하객으로 세븐씨와 절친한 태양 산다라 박씨부터 선배 스타 부부 소유진, 백종원씨, 개그맨 김준호 씨까지 각 분야의 스타들이 총출동해 축하를 건넸고요. 이에 대한 보답이었을까요? 트레이드마크 힐리스를 신고 버진로드에 등장, 한편의 멋진 공연 같은 결혼식으로 하객들을 사로잡은 세븐씨. 그리고 결혼식 이후에도 계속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이들의 행보. 두 사람 모두 에스엔에스로 감사의 인사를 전한 데 이어 럭셔리한 답례품과 편지까지 공개되며 눈길을 끌었고요.
정말 너무 하고 싶었고 욕심이 났었어요.
스타 커플들의 알콩달콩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예능 동상이몽에도 출격, 그간의 러브스토리를 공개한다는데요. 해븐 커플의 행복한 인생 이막에 당분간 대중의 관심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